안녕하세요. 오늘은 해외 선물 투자자분들께서 반드시 주목해야 할 중요한 경제 지표 중 하나인 개인소비지출 피씨이 가격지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피씨이 지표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가 인플레이션 동향을 판단하는 데 가장 선호하는 지표입니다. 이 지표는 미국 소비자들이 실제로 지출한 금액을 바탕으로 계산되며 소비자 물가의 변동을 직접적으로 반영합니다. 특히 피씨이 지표는 근원 피씨이와 헤드라인 피씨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근원 피씨이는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데이터를 의미하며 연준이 더 중점적으로 보는 부분입니다. 왜 피씨이 지표가 중요할까요? 첫째, 피씨이 지표는 연준의 통화 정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. 만약 피씨이 상승률이 연준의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초과한다면 연준은 금리 인상 등의 긴축 정책을 고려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대로 피씨이 상승률이 목표치를 밑돈다면 금리 인하나 양적 완화 같은 완화적 정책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정책 변화는 곧바로 달러화의 가치와 국제금융시장의 움직임에 영향을 미칩니다. 해외 선물 투자자분들께 피씨이 지표는 어떤 의미일까요? 피씨이 지표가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돌거나 밑돌 경우 시장 변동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피씨이 지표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연준이 금리를 더 올릴 가능성이 높아지며 이는 달러화 강세와 함께 금리 연동 자산의 가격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금리와 밀접하게 연관된 금, 은, 그리고 미국 국채 선물 시장에서 큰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반면 피씨이 지표가 예상보다 낮게 나온다면 연준이 금리 인상을 늦추거나 완화적인 입장을 취할 가능성이 커지면서 달러화 약세, 그리고 원자재 및 주가지수 선물의 상승 가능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 피씨이 발표 전후로 주의해야 할 점. 시장 반응 모니터링. 피씨이 지표 발표 전후로 달러 인덱스, 금리, 원자재 그리고 주가지수, 선물 등 주요 시장 지표들의 변화를 면밀히 모니터링하세요. 리스크 관리. 피씨이 지표 발표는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포지션을 관리하고 리스크를 철저히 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동성이 큰 시기에는 손절매 설정과 포지션 크기 조절을 고려하세요. 연준의 후속 발언. 피씨이 지표 발표 이후 연준 인사들의 발언이나 정책 변화 가능성에 주목하세요. 연준의 향후 통화 정책 방향에 대한 힌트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피씨이 지표는 단기적으로 큰 시장 변동을 일으킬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전체 경제 상황과 연준의 정책 방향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피씨이 지표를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해외 선물 투자에서 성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해외 선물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중요한 경제 지표와 관련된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